지금 수도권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죠. 경기도 지역들이 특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서울에 거품이 많이 끼고 노도강이나 혹은 경기도 외지역이 거품이 끼려는 찰나에 빠졌는데, 이번에는 미중 무역전쟁 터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다시 올랐죠. 그래서 수도권 전반적으로 거품이 다 꼈기 때문에 외곽 지역부터 빠진다. 그런데 한 유월 혹은 칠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여기저기 막 억 단위로 떨어졌다 이런 기사들을 내더니 요즘에는 슬금슬금 안 내고 있어요. 추세가 바뀐 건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떨어지고 있는데 이야기를 안 하고 있던 동네 중에 하나인 김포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역세권도 아니고 옆세권이죠. 매매 전세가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옆세권으로 관심을 돌리는 모습이다. 칠월 초에요. 저렴하니까 관심이 쏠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공인중개사무소 관계자는 뭐라고 하고 있어요? 매수 문의가 끊겼다. 근데 쏠리는 관심, 뭔가 시작부터 이상하죠? 그런데 안정화된다면 장기적으로는 서울까지 십오 분 뭐 남짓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는데, 이 안정화의 조건이 뭐냐? 언제 안정화가 되느냐? 어떤 식으로 안정화가 되느냐? 안정화라는 말을 여러 가지 의미로 쓰고 있죠. 집값이 여기서 이제 보합세로 간다, 이게 안정화, 이렇게 쓸 때도 있고, 아니면 거품이 빠져서 하향 안정화된다, 이게 안정화일 수도 있죠. 그러면은 떨어진 다음에, 지금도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다가 멈춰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졌을 때 그때쯤 관심이 쏠린다고 해야지, 지금 무슨 관심이 쏠리고 있냐. 그러면서 이제는 아파트 대신에 오피스텔로 유턴한 실수요자들. 자, 이 말에 절대 낚이시면 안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오피스텔 엄청나게 띄우죠. 문제는요, 오피스텔 자체가 일단 거래량이 많은 편이 아니고, 뭐 요즘에야 뭐 비정상적으로 심리 많이 쌓였고, 거기다가 이제 아파트 시장에 엘티브이가 좀 강하게 적용이 되면서 오피스텔로 몰렸었죠. 왜냐면 저기는 대출 많이 해주니까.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런 심리에 넘어가서 오피스텔 이런 거 샀다가는 패망이다. 왜냐면 오피스텔 자체는 요즘에 뭐 아파트 대체한다고 해서 뭐 아파텔 이런 이야기 하더라도 좋지 않다. 아파트랑 오피스텔 자체는 굉장히 많은 게 달라요. 일단은 뭐 건폐율이나 용적률 자체도 다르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재건축이 가능하죠. 가지고 있다가 언젠간 재건축을 해요. 그때 가격이 한번 올라가는 효과라도 기대해보고 부수고 다시 짓는 그런 것이라도 있는데, 오피스텔은 그런 것도 없죠. 억지로 한다면 하겠지만 아파트만큼 인기 있지는 않고, 거주하기 좋느냐? 좋은 점도 있죠. 뭐 요즘에 풀옵션이니 해가지고 일 인 가구 살기 되게 좋다. 그런데 언제까지 일 인 가구로 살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뭐 아파트나 뭐 이런 데보다 관리비도 만만치 않고 주차 공간은 넓나요? 여러 가지 봤을 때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 거기다 이제 취득세 자체도 높죠. 그런데도 오피스텔 이야기를 왜 자꾸 하느냐? 아파트 안 팔리니까 대출 많이 나오는 거라도 사라. 그런데 요즘엔 디에스알 적용되니까 오피스텔도 망하고 있죠. 특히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 오피스텔은 원래는 주거용 부동산 취급보다는 수익형 부동산 취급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형 부동산은 금리 인상 때 주거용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 그러면서 결국엔 뭐예요? 홍보. 이런 데도 홍보. 그 중에 요거 홍보하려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면 어때요? 지티엑스로 뜬 아파트들 비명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죠. 뭐 안양, 의왕, 과천, 그리고 어디? 김포. 팔억 사천칠백에서 일억 하락한 칠억 천오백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요, 초에도 이렇고 지금까지도 하락세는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은 기사를 안 내고 있더라. 왜? 떨어질 때 막 사람들 관심 가지니까 어쩔 수 없이 냈는데 계속 이런 쪽에 관심 가지는 건 좋지 않죠. 올라갈 때 혹시나 떨어질까봐 그렇게 기사 많이 내더니 뭐라 그래요? 관심 이야기하고 있는데 벼락거지 피하려다 하우스푸어 될 판이다. 그런데 벼락거지가 왜 벼락거지예요? 지금 벼락거지라는 말이 이제 슬금슬금 사라지고 있죠. 왜 사라지고 있어요? 벼락 부자 된 사람이 부자처럼 안 되고 있으니까. 자산가치는 올랐어요? 자산가치 오른 다음에 금리가 올랐어요? 팔리지가 않죠? 팔리지가 않으니까 미실현 이익인 상태로 계속 가지고 있는데 금리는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은 감당 가능했던 것도 감당 불가능해지고, 아니 자산은 집 안 산 사람보다 집 사가지고 나는 자산은 늘었다 하고 있는데 자산은 늘었는데 생활요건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다. 집 안 산 사람은 마음 놓고 외식하고 있는데 나는 간장 계란밥 먹고 있더라. 생활비가 없어서. 이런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때요? 매수자가 없어지니 호가는 낮아지고 매물이 쌓이는 악순환. 이게 하락 초입에 나타나는 현상들이죠. 그러면은 하락 초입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전문가란 작자들은 특히 그 무조건 오른다고 하는 거기 업계랑 좀 관련 있는 작자들이겠죠. 그걸 통해서 좀 저기 수수료든 뭐든 이득 좀 챙겨 먹는 인간들, 자문료든 강의료든 그런 인간들은 거래가 적으니까 하락이 아니다. 모든 하락기 시작에는 거래 감소가 있었어요. 거래량 측정하기 시작했을 때 이천십팔 년 하락 때도 거래량 감소가 있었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거래량 감소 이후 하락세가 나타났다. 늘 그랬는데 아니다 라고 우기는 이유는 뭐냐. 그래서 매매 가격 지수 보면요, 보세요. 오히려 막 떨어진다고 이야기했던 칠월 초, 칠월 초면은 보통 막 한 달쯤 잡아보고 이야기를 하겠죠. 한두 달 정도. 그러면 그때는 요만큼 떨어졌는데 지금은 하락폭이 가속화됐다. 요때보다도 요때가 좀 더 기울기가 강해졌죠. 하락세는 계속되고 있다. 전세 역시 마찬가지죠. 칠월 초 뭐 이야기하고 있는데 멈췄느냐? 그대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전세가율 같은 거 보면 요거 저기 억지로 띄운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좀 하향세로 가고 있는 추세죠. 전세가율이 떨어진다는 건 갭 투기하기 불리하다. 갭이 크다. 또 어디서 매수세가 들어오느냐? 투기 수요가 들어오긴 애매해졌고, 그 다음에 실수요가 들어오기는 팔억에서 뭐 칠억대 떨어졌다. 더 떨어지면 육억대겠죠? 육억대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요, 서울에서 밀려나서 경기도 간다. 소득이 적은 사람들이 경기 외곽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김포에서는 소득 삼천 정도로 안심 전환대출 사 퍼센트 받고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맞추면 한 이억 정도 나와요. 육억 정도 하는데 한 사억 정도 마련해야 되죠. 요거 어디서 마련할래요? 소득 없는 사람들. 소득 많은 사람들이 김포를 가겠느냐? 뭐 갈 수도 있겠지만 굳이 김포로 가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미 사놨고. 그래서 보면 역세권 관심은 무슨 역세권 관심이에요.
매매 거래량 보면 어때요? 역시나 침체되다가 윤석열 효과 받고 올라가다가 지금 오월 정점 찍고 유월에 살짝 꺾였죠? 칠월은 더 안 나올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거래되던 데인데 이천 건대 중반이던 거래량이 지금 이제 요때까지 이백 건인데 요때는 백 건대로 떨어질 걸로 보이죠? 이십분의 일 토막 났다, 거래량이. 그래서 거래 현황 보면 어때요? 거래 가격이 좀 이상하게 되고 있죠? 그보다 조금 더 싸게 거래되고 있고 호가 낮아지고 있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떨어졌죠. 오억대까지 갔다가 지금 사억대로 떨어지고 역시 호가 낮추고 있다. 전세 가격은 더 빨리 떨어지고 있죠. 말씀드렸었죠. 외곽 지역부터 전세 붕괴 일어날 거라고. 근데 다만 이번에 금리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중심부도 같이 전세가 슬금슬금 빠지고 있는 거고. 근데 중심부 빠지면 외곽 지역은 앞으로 더 악재예요. 자, 풍무동 칠억 칠천. 직거래 가격 떨어뜨린다고 오늘도 기사 나오던데 이게 직거래가 가격을 떨어뜨리고 있어요? 누가 봐도 이 직거래는 뭐예요? 가격 띄우기용이죠. 그런데 칠억, 육억 칠천칠백, 육억 오천오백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그 사이에 칠억 칠천 껴놓고 있다. 호가 칠억 삼천에서 육억 오천으로 팔천 떨어졌다. 장기동이죠. 가격 떨어지는 추세죠. 육억대로 떨어졌고 호가는 오억 팔천까지 나오고 있다. 근데 거래가 안 되고 있다. 칠천이나 떨어졌다. 전세 가격 역시도 슬금슬금 떨어지는 추세로 가고 있더라. 매매 가격 역시 슬금슬금 따라가고 있고. 특히 신도시 같은 경우는요, 전세가 떨어지면은 매매가에 영향이 많이 갑니다. 어느 정도 이미 조성이 돼서 슬금슬금 이제 투기가 들어왔다가 실수요로 대체가 되고 뭐 이러면서 그런 것과 달리 신도시 같은 경우는 초창기 투기 수요들이 엄청 들어가요. 신도시 프리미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전세가 빠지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다. 자, 뚝 떨어졌죠. 칠억, 육억 칠천오백. 근데 원래 얼마 찍었던데요? 팔억 중반까지 찍었었죠. 지금 육억 칠천 매물 나오고 있다. 자, 여기도요. 고점 찍고 떨어지고 있고 지금 사억대 거래 떴죠. 여기 멈췄죠 거의. 그리고 호가는 더더욱 낮게 나오고 있다, 실거래가보다. 그래서요, 일반적으로는 실거래가보다는 호가가 높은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실거래가보다 낮은 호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라는 거는 호가를 낮춰도 안 팔리고 있다, 더 안 팔리고 있는 상황이다. 옆세권에 관심 따윈 없다. 전세 역시 쭉쭉 빠지니까 매매 가격이 영향을 받고 있는 거고, 요 단지가 특히 전세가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특히 매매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거다. 어떻게 따지면 풍무가 한강신도시보다는 서울에 좀 더 가깝죠. 그런데요, 김포 도시철도는 이 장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풍무쯤 가면은 출근할 때 탈 수가 없다. 오히려 가까운 게 독이 돼버렸다. 그러니까 쭉쭉 빠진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런 이야기예요. 김포 아파트 월세 거래량 천삼백칠십오 건, 갑자기 전세의 세 배 육박한다. 월세 대란 납니다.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트렌드는 전세 대란은 끝났으니까 월세 대란으로 트렌드 몰고 가는 거. 그러면서 해석을 뭐라고 그래요? 월세가 전세보다 많아지는 수도권 임대차 시장에서 김포 이야기를 하면서 수도권 전반적으로 일단은 확장시키죠, 내용을. 그러면서 뭐예요? 월세 거래량이 전세 거래량의 세 배. 유독 가격이 급등했는데 하락 속도도 빨라서 월세 급증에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 월세 역전이 두드러지는 것으로 분석된다. 분석이 이상해요.
그럼 저기는 왜 월세 거래량이 증가했을까요? 확인을 해보면 답이 나오죠. 형은 다 알 수가 있어. 천사백십오 건이죠. 임대주택 거래가 이렇게 갑자기 나왔다. 아니, 비정상적으로 이런 식으로 월세가 나오면은 정상적인 거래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게 보통이죠. 이상한데? 거래량이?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그 정도 찾아볼 노력도 드리기가 싫은 거다. 월세 거래량이 폭등해서 그렇다. 갑자기 폭등했다. 갑자기 사백삼십삼 건에서 천삼백칠십오 건으로 폭등하면 뭔가 이상이 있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런데 해석을 이따위로 해놓고 내놓고 있다. 요건데 법인에서 개인으로 파는 거 갑자기 거래량이 확 늘어나요. 보통 뭐예요? 분양전환. 임대 아파트 법인에서 분양전환하면서 넘어가는 경우, 이런 것처럼 저렇게 폭등할 때는 항상 그런 것들이 있는데, 늘 이야기하지만 부동산에서 디귿도 모르는 인간들이 기자라고 저 따위 기사를 내고 있다. 월세 수급 동향 어때요? 월세 다 뜨고 있다. 뜨긴 뭘 떠요. 지금 이제 막 월세 대란 부추기니까 조금씩 다시 나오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쭉 빠지고 있죠. 왜? 전세 빠지면 월세도 빠진다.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매물 어때요? 매매, 전세, 월세 폭증 중. 그러나 받아주는 사람은 없더라. 그래서 외곽 지역은요, 임대차 시장에 문제가 생기면은 더 크게 터질 것이다. 매물만 봐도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 못 구하겠고 다음 사람들한테 떠넘기려고 매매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가격 떨어지니까 빨리 팔려고. 종부세 완화로 뭐 매물 줄어든다 뭐 이딴 이야기 하고 있는데요. 종부세 다주택자들이 서울을 많이 샀을까요? 아니면 경기도나 뭐 특히 신도시 이런 쪽을 많이 샀을까요? 당연히 신도시 쪽이죠. 그런데 매물 늘어나고 있다는 거? 다주택자들이 종부세 완화해준다고 버틸 것 같아요? 지금 추세가 바뀌었는데. 버티면 언젠간 올라가겠지. 그것들은 진짜 초보들이고, 부동산 시장 많이 겪어온 다주택자들은 아 진짜 경제 사이클이 어떻고 저희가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 뭐 그 정도까지 이해한다 이건 아니더라도 아 떨어질 때 장기적으로 떨어졌구나 경험이 있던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손절하려고 하지. 다만 인간의 욕심이라는 게 급매로는 못 팔겠다 이 정도 나오는 거고. 입주 분양 계획 보면은 오피스텔 분양 계획이 두 건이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막 오피스텔 띄우고 있었던 거고 아무 이유 없이 띄우진 않아요. 공급은 많이 줄었습니다. 공급 부족이죠? 공급 부족인데 왜 집값이 떨어져요? 오히려 공급 과잉일 땐 집값 올라가더니 공급이랑 관련이 없다. 다 나오고 있는 거죠. 인구수 증가폭도 슬금슬금 빠지고 있다. 세대수 증가폭도 슬금슬금 빠지고 있다. 왜? 붐은 죽었고, 그 다음에 특히 세대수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인구가 늘어나면서 같이 늘어난 폭이 크지만 분양을 받는다든가 이런 형식으로 슬금슬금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는 거의 완성 단계고 사람들 유입도 안 되고 있다. 오히려 얼마 안 있으면은 전세가격 상각지에서 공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인구 빠질 것도 걱정해야 된다. 왜냐면 김포가 뭐 자족시설이 뭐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거의 베드타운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여의도나 마포 이런 데서 출퇴근하기 좋다고 공항철도 타고, 그런데 지티엑스 D까지 들어온다고 하니까 출퇴근하려고 간 거죠. 공항철도는 타기 더럽게 어렵고 지티엑스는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 그리고 지티엑스 들어와서 그 교통비 내면서 다니기에는 너무 비싸다.
결론 뭐예요? 김포 하락세 계속 지속 플러스 가속되고 있죠. 이게 매매 시장도 그렇지만 전세 시장도 마찬가지다. 월세 갑자기 천삼백 건 거래됐어요. 월세 대란 징조인 것처럼 보는데도 써먹을 수 있겠죠? 하지만 월세 대란 아니죠. 뭐예요? 임대 아파트가 들어온 거다. 그런데 칠월 초에 비해서 너무 조용하죠. 왜 이렇게 조용해요? 안 떨어지길 바라니까. 그러니까 뭔가 큰 이슈 터져가지고 안 떨어진다고 이야기 안 할 수 없을 때는 나올 테지만 지금은 웬만하면 자제하고 있는 중이다. 하지만 조용할 뿐이지 하락세 지속되고 있고 플러스 거래량 감소 이어지고 있고 이게 꽤나 장기화되고 거기다가 이제 중심부 떨어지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다. 치고 치고 이제 하락도 풍선 효과 나타날 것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